미국 최대 유통업체 월마트가 파격적인 연봉 인상을 약속하며 사내 트럭 운전사를 모집합니다. 월스트리트저널에 따르면 월마트가 장거리 트럭 기사의 초봉을 최대 십일만 달러로 올린다고 밝혔습니다. 코로나 십구의 여파로 인한 공급망 차질을 극복하기 위해 이러한 파격적인 연봉 상승을 결심한 것으로 예측됩니다. 또한 기존 타 부서 근로자들을 대상으로 트럭 면허 취득을 지원하는 십이 주의 훈련 프로그램을 준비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월마트는 코로나 십구 대유행 이후에도 꾸준한 인력 충원으로 총 일만 이천 명의 트럭 기사를 보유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인력난에 시달리고 있다고 전해졌습니다. 한편 미국 노동통계국의 집계에 따르면 대형 트럭 및 견인 트레일러 기사의 평균 연봉은 이천이십 년 기준 사만 칠천백삼십 달러로 현재까지 큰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